러브샘. 오늘 엔딩 보는 날이고요. 어, 지난 이야기. 뭐 이거 이제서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안 계실 거예요. 왜냐면은 <laughs> 이걸 삼 일째 진행하고 있으니까. 어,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어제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약간 지난 이야기를 설명을 하자면은, 이 그 뭐냐, 샘이라는, 샘 홀트라는 여자애랑 그 브라이언이라는 남자애가 있었는데, 이 <clears throat> 지금 보이시는 집안이 옷들이 다 남자 옷인 거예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나는 브라이언이 나인 줄 알았어요. 내가 브라이언이고 그 핑크 색깔 일기장이 있거든요. 그래서 핑크 색깔 일기장을 펴보니까 막 샘이라는 여자애가 뭐 무슨 이렇게 뭐 약간 집착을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저기 벽에 보이면 쪽지들 엄청 붙여있잖아. 저게 이제 일기장인데 다이어리랑 별개로 이렇게 다, 다른 일기장에 있, 있었던 내용인 것처럼 쪽지로 이렇게 다 개별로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내용 보면은 뭐 쌤이 일기를 썼던 거, 뭐 몇 월 며칠 브라이언을 만났고 브라이언이랑 뭐 저기 뒷동산 가가지고 뭔가를 했다 막 이러고 <laughs> 이런 내용들이 적혀있는 그런 약간 썸 타는, 썸 타는 그런 이렇게 일기였는데, 어제 <laughs> 밝혀진 게 알고 보니까 그 핑크 색깔 다이어리 내가 말했잖아. 핑크 색깔 다이어리를 쓴 사람이랑 저 쪽지 일기를 쓴 사람이랑 완전 다른 사람이었던 거야. 그러니까 저거 일기는, 쪽지 일기는 쌤이 쓴 게 맞아. 쌤이 브라이언이를 좋아하면서 이게 사랑하는 과정이 적혀 있어요. 근데 이 핑크 색깔 다이어리, 책상 위에 있는 다이어리가 <laughs> 쌤이 쓴 게 아니었어요. 우리는 여태까지 당연히 쌤이 이 미친년 <laughs> 어, 지랄하고 있네, 집착하고 있네 이러고 있었는데, 알고 보니까 쌤이 쓴 일기가 아니라 그 쌤을 괴롭히는 스테이시라는 일진 여자애가 있었거든요. 그 일진 여자애 남친이 어, 그 카일이라는 친구였는데, 그 카일이 브라이언이랑 완전 짱친이었어. 근데 알고 보니까 내가 카일이었던 거야. 어, 내가 나 카일이 사실 브라이언을 짝사랑하고 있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케이케이 스토리입니다. <laughs> 케이케이 스토리입니다. 예, 남자가 썼어요. 남자가, 나는 사실 남자였고, 그 스테이시라는 여자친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짱친 브라이언을 짝사랑하고 있었다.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등장한 이 샘이라는 여자애가 나랑 브라이언 사이를 찢어놨다고 생각을 하고 이 샘을 죽이기로 결심을 합니다.
그렇게 해서 브라이언인 척하고 쪽지를 이렇게 보내요. 야, 우리 그때 추억이 어린 그 뒷동산에서 만나자. 이렇게 쪽지를 보냅니다. 그 쪽지를 보내는 과정까지 하고 어제 종료했는데요. 한번 이어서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소리 들리나요? 야, 씨, 이거 약, 약 봐라. 야, 씨, 약 봐라. 어? 어? 이 쓰레기통도 봐라. 어? 어? 어, 스테이시가 오해를 했어. 스테이시는 내가, 내가 그 쌤이랑 사귀려고 이러는 줄 알고 내 <laughs> 케이케이인 걸 모르고 그랬던 거임. 아, 여기 보이죠? 스테이시가 그 얘기를 해버렸을 때 브라이언은 나에게 엄청나게 화를 냈고 그날 이후로 나한테 말을 걸지 않았어. 내가 자기를 위해서 한 일이란 걸 절대 이해 못하겠지? 뭘 했냐면은 이 쌤이랑 브라이언을 찢어놓으려고 그 쌤 캐비닛에 브라이언을 몰래 찍은 사진들을 잔뜩 넣어놨어. 그래서 문을 딱 여는 순간 학생들이 보는 앞에서 사실 브라이언을 스토킹하고 있던 쌤. 학교에 완전 찐따 여자애가 어, 최고의 인기남을 좋아하고 있었다. 막 이런 소문이 돌게끔 얘가 만들었던 건데 스테이시라 그 여, 여자친구가 그거를 브라이언한테 꼬질른 거야. 왜냐면 얘가 쌤이랑 사귀려고 일부러 이런 줄 알고. 야, 이거 뭐지? 뭐야, 님들아? 아, 이거 뒷동산에 불렀어. 카일이 여기고요. 아! 쌤이 여기. 아, 우리 어제 아, 여기 뭐 나오잖아. 아, 아, 이거 어떡해. 아, 이거 어떡해. 힘내라. 어, 이쪽으로 오는데요? 뭐야? 뭐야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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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는 거 아니지? 오는 거 아니지? 아, 여기 있다. 아, 이렇게, 이렇게 불러냈구나. 아, 그래서, 아, 그래서, 그래서 쌤이 여기서 기다렸던 거구나. 그렇구나. 잠깐만, 설마 미는 거 아니지? 기다리는 사람이라도 있나? 카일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끝까지 브라이언을 포기 못 하시겠다. 너도 알잖아. 너 같은 게 넘볼 애가 아니라는 거. 무슨 말을 하는 거야? 너 때문에 우리 사이가 박살났어. 야, 가까이 오지 말란 말이야. 아, 설마 저거 가방 걸린 것 때문에? 아, 아, 이거 쪽지. 아, 그렇구나. 이거 쪽지 때문에. 아, 얘가 이, 거기에 쪽지를 넣어놔가지고 이게 결정적인 증거가 되니까 이 저거를 꺼낼, 꺼낼 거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요? 막혀있어, 막혀있어. 어떡하지? 아, 이거 꺼내야 될 것 같은데? 이거 나뭇가지 주워지는 게 없어요. 나뭇가지 주워지는 게 없는데? 여기는 갈 수가 없고요. 여기 갈 수가 없어요. 갈 수가 없어요. 갈 수가 없습니다. 여기도 막혀있어요. 야, 뭔가 보이지 않는 벽이 있습니다. 안 되는데? 아, 요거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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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그렇지. 아, 그래서 이게 나뭇가지가 중간에 나왔던 거구나. 어, 저기, 어, 살아있어.
헐, 나 떨어진 건가? 이게 브라이언이 쓴 게 아니죠? 헉! 쌤의 소유물 손대지 말 것. 설마 태우나? 여기 어디야? 어, 뭐야? 오! 아, 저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너무, 너무 좀 그래. 아, 진짜 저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. 아, 이거 가져가라고? 어, 뭐야? 누구 있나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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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나, 나 눈 감고 있을래. 잠깐만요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어. 사실 그건 사고였어. 죽일 의도는 없었어. 아니면 혹시 의도가 아니었나? 아, 의도가 있었나? 이제 와서 그게 의미가 있긴 한가? 내가 그때 한 짓들이 의미가 있는 일이었나? 콜튼 언덕 사건 이후 나는 금방 팀을 떠났어. 그 다음엔 학교를 떠났고 나중에 듣기로는 브라이언은 대학에 쉽게 붙었다고 했어. 그리고 졸업하자마자 바로 마을을 떠났어. 스타 선수의 성적까지 좋았던 게 예상대로 잘 먹혔던 거지.
브라이언은 자기 엄마가 죽은 뒤로 쭉 로즌피크를 떠날 생각을 키워왔었어. 정 떨어지는 걔네 아버지는 브라이언을 동네에 붙어있게 하는 데 도움이 안 됐지. 브라이언은 그 계획을 비밀로 하고 있었어. 이미 어머니를 잃은 지역 스타를, 스타를 향한 관심에 지쳐 있었거든. 마을을 떠나려 한다는 사실까지 알려, 알려줘봐 난리가 났겠지. 그렇지만 떠나겠다는 암시는 종종 했었고 그때마다 난 그게 나한테 어떤 의미인지 생각하지 않으려고 정말 최선을 다했어. 심지어 학교에 널린 대학 홍보 포스터들마저 나를 비웃었어. 내게 예정된 비극을 조롱하, 조롱해댔지.
거봐, 넌 여기서 혼자 죽을 거라니까.
어쩌면 나도 알고 있었을지도 몰라. 브라운이 쌤한테 관심을 보인 건 걔가 잘해주기만 하면 쓸개까지 내줄 만큼 외롭고 순진한 전학생이기 때문일 뿐일 거라는 걸. 하지만 질투심이란 건 강력한 괴물이고 결국 내 정신을 집어삼키고 말았어. 그리고 금세 분노가 날 지배하기 시작했지. 그리고 난 브라이언을 대신해서 내 분노를 받을 누군가가 필요했어. 브라이언이 떠난 뒤에도 그 분노는 남아있었어. 아직도 잠들 때마다 나를 뒤덮고 눈 뜰 때마다 더 심해져. 어? 그리고 이제 잠에서 깰 때가 됐어. 어허, 노크 저리. 어허. 근데 뭐하러? 쳇바퀴 도는 현실로 돌아오려고? 꼴랑 몇 분씩 옛날 생각 잊고 싶어서 주사바늘이나 꽂아대며 사는 그런 현실로? 약하고 있었구나, 진짜로. 요거 여기 보이죠? 주사기. 여기 주, 주사기 보이죠? 진짜. 웨슬리 선생님이 전에 한번 말해준 그 소설이랑 똑같아. 세상에 제일 짧은 공포 소설. 세상에 남은 마지막 인간이 노크 소리를 들었다. 난 방에 홀로 앉아있어. 세상에 나, 나뿐이야. 누군가 밖에서 문을 두드려. 누군진 모르지만 문은 안 열어줘. 아무도 못 들어와. 아무도 안 나가. 지쳤어. 이제 끝내고 싶어. 이제 그냥 눈을 뜰 거야. 이제 그냥 문을 열 거야. 누가 기다리든 뭐가 기다리든 상관 안 해. 그런데 일기장은 어떡할까? 언제나 나는 피해자였다는 사실을 되새기려고 써온 이 일기장. 이게 없으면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. 야, 핑크 색깔 일기장 가지고 진짜 지랄을 한다. <laughs> 이것 때문에 미치지 않을 수 있었던 거라면? 그런 의미에서 중요한 질문 하나 해볼게. 계속 가지고 있어야 할까? 어? 이거 엔딩 루트 아님?
님들아, 근데 나 이거 또 할 생각은 없으니까요. <laughs> 그냥 진엔딩 루트 알려줘. 저장이 안 돼요. 저장이 안 됩니다. 하... 일단은 가지고 있으면 안 될 것 같긴 해요. 왜냐면 이 일기에 집착을 할수록 그 이렇게 골머리가 썩힌다고 해야 되나? 어, 버리는 게 맞는 것 같아. 아무리 봐도. 이 일기장을 쓸수록 이게 자기 혼자만의 생각이 빠지잖아요. 이 우울증 환자들은 이 생각을 멈추게끔 해야 됩니다. 일기장을 쓸수록 계속 막 브라이언은 사실 날 버렸고 샘을 사랑해가지고 날 버렸고 그년 때문에 내 인생이 꼬였고 아 그건 사고였는데 이렇게 계속 무한 반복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는 버려야 돼요. 어서 오세요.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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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어, 그렇지. 그렇지. 아니, 이젠 인정할 때가 됐어. 나는 거짓된 기억을 안고 살았어. 내가 겪었던 모든 것, 뭐, 뭐라고? 모든 거지, 아, 모든 거지 같은 일들은 모두 내 탓이야. 이제는 태워버릴 때가 됐어. 그런데 그 다음은 어쩌지? 문을 열고 나가서 밖에서 날 기다리는 운명을 받아들일 수 있- 있고, 아니면 여기 불떠, 불구덩이와 함께 남아서 다 놓아버릴 수도 있어. 무엇을 선택하든 이제는 불을 붙일 시간이야. 잠깐만. 아, 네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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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오! 오, 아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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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뭐야? 끝이야? 뭐지? 이거 이어하기 하면 어떻게 된, 되는 거임? 아, 이거 이, 이번에 yes 해봅시다. 이번에 yes, 아, yes 하니까 내용이 바뀌네. 족가라 그래. 나한테 남은 단 한 가지를 포기할 수 없어. 난 잘못한 거 하나도 없어. 다시는 아무것도 포기하지 않을 거야. 그냥 불 끄고 침대로 가면 돼. 어쩌면 내일 모든 게 나아질지도 모르잖아. 불 끄고 침대로. Let's go. 아, 제발. 아, 제발 이러지 마. 아, 잠깐만. 아, 뭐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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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대가 클릭이 안 되는데요? 나 또 뭐 더 해야 되나? 나 또 뭐 더 해야 되나? 없는데? 이거 불도 못 태우고? 어, 저기요? 저, 저, 제, 죄송합니다. 다시 켤게요. 잠시만요. 뭐야? 아, 불 끄니까. 뭐야? 다음날 됐어. 뭐야? 뭐야? 이 집도 다 깨끗해졌는데? 어, 일기장 없어요. 나 죽었나? 뭐임? 잠깐만. 아, 또 막. 어, 왜 또, 왜 또, 왜 또, 왜 또, 왜 또?
아, 여기 뭐, 뭐 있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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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없어, 없어. 없어, 없어. 어, 없어, 없어. 뭐야, 뭐야. 어, 없어. 나가면 되나? 어, 뭐야! 아! 오케이, 잘 봤습니다. 아, 이거 충격적인 결말이었네요. 아, 그 쌤이 자꾸 보이길래 나는 내가 브라이언인 줄 알았는데, 사실 쌤이 자기가 억울하게 죽은 거를 그것 때문에 계속 이게 카일한테 따라붙는 그런 느낌이었네요. 어우, 재밌었습니다.